서로에게 한마디씩 해보는 시간인데요. 그동안 하지 못했던 얘기, 하고 싶었던 얘기를 지금 서로 마주 보시면서 한마디씩 하는 시간입니다.
네.
누가 먼저 용, 아, 아버님 일단 용기를 벌써 내셨네요, 자리부터.
아, 이게 뭐, 이렇게 그렇게 분위기 있는 얘기는 제가 못하고요. 제가 이제 감, 감정에 마음에 있는 얘기 조금 할게요.
네.
어. 여보, 고생했어. 내가 앞으로 잘할게. 예. 여태까지 살아온 날보다 이제 살아갈 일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그동안에도 우리 좀 잘 지내자. 미안해. 여보, 고생했어.
알겠습니다. 저도 잘할게요.
네.
노력할게요.
그래.
네.
잘합시다. 네.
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진짜 이 두 분 굳게 닫힌 마음이 장롱문처럼 활짝 열리기를 오은영 리포터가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또 오늘 가시다가 장롱 하나 사, 사세요, 인터넷으로.
장롱 안 사도 돼요.
당신 어땠어?
박사는 박사라야. 내 아픈 마음을 다 아네. 내 아픈 마음을 알아. 당신은 안 그래?
나도 그래. 너무 마음을 꿰뚫어 보이는 것 같아.
아니, 하나하나 이 바꿔나가도록 노력하는 거지.
잘해봅시다. 잘해봅시다.
노력해자. 노력하고 잘해야지. 서로가 잘해야지. 고생만 시켜서 미안해.